기필코 tension head 기다리시는 회원님들 영상 너무 안 올라가 가지고 좀 답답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제가 저기 조금 있다가 한 3월 한 초 아니면 중순쯤 돼서 이제 이 목록을 다 오픈할게요. 지금 오늘 영상을 촬영하는 시간은 이렇게 보이실까요? 2월 22일, 2월 22일이 오늘 목요일입니까? 오늘은 왜 이렇게 또 촬영을 해 놓느냐면, 그러니까 2월 22일 날 촬영한 걸 숨겨놨다가 나중에 이 제 기필코 tension head를 판매할 때 그때 촬영해 놨던 걸 그 목록을 어떻게 보면 히스토리죠. <laughs> 좀 너무 거창합니까? 역사처럼 이렇게 다다다다 단계적으로 해왔던 걸 제가 한꺼번에 오픈할게요. 미리미리 오픈하면 또 여러분들 막 제가 평소 장사하는데도 언제 출시됩니까? 뭐 샀는 거 다시 취소하겠습니다. <laughs> 이런 어떤 불편한 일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숨기면서 지금 해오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을 촬영하는 그런 어떤 기록적인 일은 이제 특허, 요거 지금 어디서 왔냐면 특허법률사무소 서울 마포구 동교동 여기 적혀 있어요. 이 착불로 온 거 맞죠? 와, 내가 선물로 왔네. 고맙고로. 착불로 보낸다 해가지고 속으로는 야, 내가 돈 100만원 써가지고 디자인 등록 있지 않습니까? 예전 말에 의하면 의장 등록이죠. 그죠? 지금은 디자인 등록, 디자인 출원, 뭐 등록을 뭐 출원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요런 모양, 요런 버튼 모양, 그리고 전체적인 외형을 따라 만들지 못하도록 이렇게 그 어떤 상표권이라 해야 됩니까? 디자인에 대한 독점적인 그런 권리를 제가 미리 이제 등록해 놓은 거죠. 그래갖고 그거 등록 출원 다 해놓고 요거는 한 두 달, 두 달 반 정도 있으면 등록 완료될 거예요. 이제 긴급으로 하는 걸로 해갖고 돈 웃돈 주고 빨리빨리 마무리 지으려고요. 그러니까 이런 거 뭐 그럴 일은 없겠죠. 솔직히 이건 누가 뭐 따라 만들겠어요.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스트레스를 제가 너무 많이 받아와가지고 또 이건 어떻게 보면 제 어떤 그 생명, 그러니까 제가 사업 활동을 계속 할 수 있는 그 나이만큼 이거 계속 가져갈 거기 때문에 뭐 이런 돈 안 아끼고 제 권리 주장을 위해 가지고 거기 특허법률사무소에 의뢰해 가지고 디자인 등록을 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정확하게 말하면 출원이죠. 출원 다 하고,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막 3D부터 시작해 가지고 막 사진 촬영해 가지고 거기 필요한 그런 디자인의 어떤 특징적인 부분들을 다 이렇게 권리 주장을 해 놓는 거죠. 뭐 국제 출원하실래요 하길래 그건 돈이 너무 비싸 가지고 <laughs> 안 한다 했어요. 제가 뭐 해외에서 팔아먹든지 말든지 그건 모르겠고, 따라 하든지 말든지 그건 모르겠고, 그래서 다시 이제 최종적으로 돌아왔어요. 이걸 빨리 받고 싶었어요. 왜 빨리 받아야 했냐면요, 이제 지금 이제 대량 생산하고 있잖아요. 초도 물량 들어오는데 그걸 지금 기존에 이제 YG를 얹어서 팔던 그 머신에 이거를 얼마나 더 적합하게 세팅을 할까. 또 브라켓이 뭐 공장에서 만들어 주는 게 아니잖아요. 이거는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만들어 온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이거를 잠깐만, 이거 왜 안 나오노? 이거 얼마나 효과적으로, 어떻게 보면 이런 거죠. 이 브라켓을 만들 수 있어. 근데 이거는 하나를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. 여러분들이 주문하면 이거를 빨리 내가 탁탁탁탁 이렇게 견고하고 완성도를 높이면서도 빨리 만들어야 되니까, 그렇게 빨리 만들 수 있는 걸 어떤 식으로 내가 제작을 할까, 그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야 돼 가지고 되돌아오자마자 빨리 또 이제 시작해야 되죠. 라켓이 이렇게 스치듯이 그렇게 세팅을 어떻게 브라켓 높이를 만들고 그 기존의 스트링 머신의 타공 위치를 이제 그런 식으로, 아, 이야기도 너무 길어져요. 그럼 제가 빨리 오늘 하고 싶었던 이야기 해드릴게요. 우선 중요한 건 디자인 출원을 했다, 의장 등록 이런 개념이고, 한 이제 지인분 중에 제가 이걸 뭐 두 개씩 파손됐다 이런 내용을 이야기하니까 이게 KC 인증에서 왜 부시는지 이제 그 KC 인증 업체에서 막 진짜 막 때려 부시는 줄 알고 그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자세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자, 그러면 제가 이 KC 인증에서 왜 파손되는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여러분, 이게 이제 상품을 만들어 오면요, 그 정상적인 KC 인증이에요. 저는 대기업이 아니지 않습니까? 대기업이면 또 법무팀이나 특허 관련해 가지고 변호사를 끼고 있겠죠. 그래갖고 일사천리로 될 거예요. 근데 저는 어떻게 보면 너무 영세하잖아요. 영세해 가지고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찾아가는 거예요. 찾아가고 의뢰하고 그랬을 때 이제 FM대로 가는 거죠. 이게 공차 또는 뭐라고 표현하더라? 그쪽에서 전문 용어들이 있어요. 그쪽에서 테스트하는 그런 기계들이 그 오차가 좀 있을 거 아닙니까? 이해되시죠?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좀 더 강하게 전파를 쏠 수도 있고, 또 기계가 오래되거나 세팅이 좀 다르면 미세하게 좀 더 약하게 쏠 수도 있고, 그러면 정말 재수 좋게 이렇게 좀 널널한 그런 기계에 얻어 걸리면 이제 쉽게 통과하는 거고, 제가 이번에 이렇게 얻어 걸린 업체는 진짜 빡빡하게 FM대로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찾아 올라가 가지고 옆에서 이렇게 참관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양해를 구하고. 그러니까 말조심도 해야 되고 함부로 나서거나 제가 주장을 할 수가 없는 거죠. 왜냐하면 그쪽에서는 공공기관이고 그쪽에서도 자기 어떻게 보면 법적인 책임을 지고 KC 인증을 해주는 거니까 나중에 사회에 문제되면 서로 골치 아파지니까 절대 상냥한 듯 하면서도 이렇게 얄짤 없어요. 그래갖고 갖다 맡겼을 때 어떤 식으로 테스트를 하냐면요, 안에 기판 있고 전기를 220V를 변환해 가지고 지금 요거는 24V를 활용한다 했잖아요. 그러면 이거를 꽂아 놔놓고 쉽게 설명을 드리면 여기에 거의 뭐 정전기 4000V를 탁 이렇게 가하는 거예요. 제가 일예로 7, 8년 전쯤에 이제 레이저 마킹기를 샀는데, 레이저 마킹기 그 돈 비싸잖아요. 4, 50만 원 우습게 넘어가는데, 그걸 샀는데 겨울 되니까 딱 정전기가 튀니까 이 레이저 마킹기 렌즈가 계속 탁 나가버리는 거예요. 그리고 그거를 돈을 엄청 주고 또 바꾸고 또 바꾸고. 근데 저는 그때는 몰랐죠. 그게 정전기 때문에, 그러니까 정전기에 약해서 얘가 고장난다는 사실을 그 당시에 몰랐어요. 그래갖고 샀는지 지금 6개월도 안 됐는데 이게 렌즈가 나가가지고 레이저 마킹을 할 수 없다. 판매자한테 그렇게 약간 억울한 듯이 이야기를 했는데 그거 어쩔 수 없다 이러면서 그 부품비를 다 청구하시더라고요. 뭐 어쩔 수 있나? 그거 샀죠 뭐. 그렇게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정확하게 따지면 KC 인증을 안 받은 거잖아요. 그 당시에만 하더라도 제가 막 중국에서 직구하는 것보다는 국내에서 이렇게 아름아름 보따리 상처럼 들고 들어와 가지고 조립해 가지고 판매하는 그런 업체에 저도 샀단 말이에요. KC 인증이 어디 있노 그런 업체에서. KC 인증했으면 그 업체들은 다 나가 떨어졌을 거예요. 불가능했겠죠. KC 인증을 못 받겠죠. 왜? 여기에 정전기를 4000V 이상을 계속 튀겨 가지고 막 여기 이렇게 쇠붙이 부분 있잖아요. 이 기판 안에 이렇게 다 연결되도록 아답터 이렇게 꼽는 부분부터 시작해 갖고 계속 튀어요. 그렇게 했을 때도 얘가 땡기고 있는 거기에서 변화가 있으면 안 돼요. 계속 일정하게 땡기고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이 머신이 그런 외부적인 충격이나 어떤 방해적인 요소에도 다 버텨야 된다는 거예요. 거기에서 만약에 이 줄을 딱 놓잖아? 그러면 이 탈락 가져가세요. 이건 안 됩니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대부분은 정전기부터 다 나가 떨어져요. 4000V 튀구고. 그러면 중국에서 들어오는 그런 머신들이나 C 인증 다 받았습니다. 유럽 인증 다 받았습니다. 그런 유럽 인증은 국내에서 하는 것보다는 조금 약한 식으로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쪽에서는 이렇게 중국 공장하고 제작할 때 이야기를 해보면, 자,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중국 공장에서 그냥 가져온 걸로 생각하는데 차원이 다른 게 뭐냐면, 이걸 국내에서 제가 이렇게 만들었다 칠게요. 또는 국내에서 더 똑똑한 사람이 더 대단한 사람이 만들었다 쳐요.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이게 탈락해 가지고 이거를 다 바꿔갖고 다시 인증받을 때까지 계속 안에 내용물들을 바꿔서 KC 인증을 통과하도록 그렇게 부품을 바꾸고 시스템을 바꾸고 프로그래밍을 다시 할 수 있을까요? 난 못한다고 보거든요. 근데 저는 해오잖아요. 단지 국내에서 제작하기에는 단가 문제랑 이렇게 이미 닦아놓은 그런 포맷 자체를 활용하기가 국내에서는 한계가 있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 오는 건데, 자, 그랬을 때 그쪽에서는 2500V까지만 딱 이렇게 내구성을 딱 잡는 거예요. 그래갖고 안 된다. 우리는 4000V 이상 버텨야 된다. 4000V로 계속 튀겨야 된다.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되는 거죠. 그러면 또 한번 떨어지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참 미련하고 무식하고 멍청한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어요. 나는 이쪽으로 완벽한 전문가가 아니잖아요. 내가 막 전자 출신에 막 엄청 똑똑하다면 내가 더 세련되게 했겠죠. 이렇게 멋있게. 근데 나 그렇게 약간 기계적인 기술은 있지만 또 이렇게 정말로 꿈에 그리던 이런 걸 만들어 오기까지 제가 여기서 완벽한 전문가는 아니다 보니까 들이받는 거죠. 또 튕기면 또 이거 갖고 어떻게 이제 그 영상을 보여달라고 사정을 하는 거예요. 연구원님, 이거 이렇게 반응이 오류 오작동 나는 거 좀 보여주세요 해갖고 또 극복하고 또 집어넣는데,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거는 뭐냐면 엄청 항목이 많습니다, 여러분. 그래갖고 거기서 이제 어떻게 쉽게 따지면 이런 거죠. 이제 220V의 볼트를 간헐적으로 주는 거예요. 순간 딱 안 줬다가 줬다가 순간 안 줬다가 줬다가. 이해되실까요? 자동차 시동 켜놨을 때 플러그 순간 안 튀고 그랬을 때도 차 시동 꺼지면 안 되고 계속 일정하게 가야 돼. 너 그거 이렇게 순간순간 이렇게 뭐 형광등이 깜빡깜빡 거리는 것처럼 그렇게 전기가 간헐적으로 안정적이지 않더라도 너 이거 땡기는 거 계속 일정하게 유지해야 돼. 근데 거기서 막 이렇게 그래프가 있거든요. 이 전기를 제대로 주고 있는지. 그게 막 이런 식으로 요동을 쳐요. 요동을 치는데 얘가 계속 땡기고 있어야 돼. 만약에 얘가 딱 놓잖아. 그럼 너 탈락. 다시 가져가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갖고 그거는 뭐 통과했는데, 그 다음에 통과했던 게 뭐냐면, 또 제일 힘들었던 게 뭐냐면 220V 쪽에서 어떤 전파를 주는 것 같아요. 방해 전파 같은 거 있잖아요. 뭐 노이즈 같은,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. 그렇게 했을 때 여기서 기계가 또 일정하게 당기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거기서 이제 노이즈가 엄청 강하게 주시는 것 같아요. 아, 나 좀 살살 줘갖고 좀 통과시켜주면 좋겠구만. 아, 얄짤없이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얘가 놀래가지고 줄을 놓고 다시 이렇게 리셋을 한번 하거든요. 근데 그것도 기계가 고장나는 건 아닌데 이걸 고장으로 보는 거예요. 그리고 그런 식으로 강하게 계속 줘가지고 계속 주는 거예요. 이게 한 5분 이상 이렇게 줬을 때 버텨야 된다, 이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동안에 어떻게 돼? 계속 이상한 충격이나 이런 걸 계속 주니까 기판이 이렇게 완전 자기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겪어보지 못했던 그런 어떤 저항이 오니까 기판이 고장나 버리는 거예요. 기판 고장나면 그냥 병신 되는 거잖아요. 완전 바보가 되고 못 쓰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전원 켜도 다시 안 되고, 그쪽에서는 이제 이거 이렇게 했는데 이 파괴하는 이런 시험에서 너가 버티도록 만들어 와야 되는데 너 이 항목에서 떨어졌어. 너는 탈락이야. 이게 다거든요.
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따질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부순다는, 부셔온다는, 부셔졌다는 그런 표현을 쓴 거예요. 그러니까 정말로 부셔진 거 맞잖아요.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차도 있는데 계속 주파수 주고 이랬을 때 차가 이렇게 급발진 안 나야 되고, 뭐 이런 상황에서도 차가 안정적으로 멈춰야 되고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죠. 그러니까 거기 KC 인증 업체에서 그런 식으로 가혹할 정도로 이렇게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부셔졌다는 표현을 쓰는 거고, 정말로 오면 이 작동이 안 돼요. 그렇죠. 어떻게 보면 부끄러운 일일 수도 있는데, 그때는 너무 충격적이고 눈물이 나고 일상생활이 안 되는 거예요, 진짜. 그런, 잠깐만요. 또 눈물 날라간다. 씨. 그런 소식 딱 듣고 나면, 와, 이게 처음에는 이 감수하다가 또 안 되나, 와, 씨, 또 안 되나, 또 안 되나, 또 안 되나 이래 되니까 이제 미칠 것 같은 거예요. 그렇게 이제 통과를 하게 된 거죠. 그러니까 FM대로 했어요, 진짜. 그러면 또 마지막으로는 어떻게 하냐면요, 이거를 다 분해해요, 여러분. 이렇게. 근데 그 연구원님들이 완벽하게 저만큼 이 머신에 대해서 잘 아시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이게 너무 이렇게 분해하기 힘들다, 부서질 것 같다. 근데 너가 이제 인증을 통과하려면 이걸 다 분해해 갖고 부품 하나하나 하나하나 사진을 다 찍어요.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해서 내가 통과시켜줬는데 네가 부품을 바꿔온다? 너 인증 취소시킬 거야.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걸 모든 도면에 다 넣어요, 사진 자료를. 그러니까 이거를 분해하는데 그 사람들이 솔직히 말하면 미쳤다고 정성 들여가지고 이 머신을 살려주고 다시 이렇게 조립하고 정상 작동하도록 그렇게 신경 써서 이렇게 분해하겠어요. 나는 빨리 사진 찍고 해야 되는데. 그러니까 이거 왜 잘 안 뜯어지지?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그래갖고 부서진다, 부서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그래갖고 이렇게 애착이 없는 그런 판매자라든지 안 그러면 돈이 많이 안 비싸면 그냥 부셔진 상태로 오는 거예요. 한두 대는 그냥 날아가는 거죠, 기본적으로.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정말 소중하잖아요. 그러면 저는 운전해가 올라가는 거죠. 옆에서 괜찮으시다면 제가 하나하나 옆에서 제가 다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여기에 대해서 제가 옆에서 좀 돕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갖고 겨우 살려 내려올 수 있을까 말까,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제가 여기서 끝까지 가는데 한 3시간 거리가 됐다 했잖아요. 뭐 2시간 45분, 50분 정도 됐던 것 같은데, 그렇게 이제 절절했던 거죠, 제 입장에서. 그래갖고 많이 부서지고, 그리고 뭐 이거 뭐 남 안 좋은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, 많은 분들이 이렇게 KC 인증을 받고 나면 중국에서 들고 들어오는 어떤 전자제품이라든지 또는 뭐 킥보드라든지, 저도 옛날에 킥보드 사업 해볼까 해가지고 중국 공장에서 되게 이렇게 연락을 많이 해오고 뭐 단가 문제나 이런 이야기를 했었었는데, KC 인증 통과는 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KC 인증 통과하기 위해서 정말로 정성스럽게 모든 그런 전선이나 피복 두꺼운 거 안정적인 걸로 다 만들고 KC 인증 통과하잖아요. 그럼 그 뒤에 그냥 날로 만들어 오는 거예요, 옛날처럼.
이 원가 절감 또는 들어가야 될 어떤 안전장치 같은 거 다 빼고 그냥 들어와요. 그리고 KC 인증했으니까 껍데기만 똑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진짜 많아요. 허다하고. 그리고 제가 대행업체 그 이사님한테도 고민했을 때 꽤나 많은 분들이 다 그런 식으로 한다 하더라고요. 그러나 저는 그렇게 안 해요. 그냥 여기서 공장에서도 이제 계약을 하고 할 때, 야, 요거하고 100% 똑같아야 된다. 부품 하나라도 바꾸면 인증 취소된다. 나 이렇게 주문 넣어놓고 내가 대금 지불 못한다. 이런 식으로 해갖고 깠을 때 저는 이거를 되게 수월하게 분리해 갖고 하나하나 다 알잖아요. 어떻게 보면 내 몸같이 알고 내 자식같이 알다 보니까 그래 뭐가 바뀌었고 뭐가 바뀌었고 다 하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제 약속을 받고, 그러니까 KC 인증을 통과했기 때문에 그 부품 그대로 안정적인 상태 FM대로 이제 만들어 오는 거죠. 그 시간 동안에 모르겠어요. 제가 그릇이 엄청 크고 막 이렇게 인격적으로 훌륭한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 막 이렇게 뭔가를 하나 하려고 하고 좀 잘한다 싶은 그런 속된 표현 써볼까요? 그런 놈들은 정상적인 그런 정신 상태나 일상적인 생활을 하기 힘들어요. 제가 봤을 때는. 더 쉽게 말하면 돈 잘 버는 놈 치고 성격 좋은 놈 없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요, 이런 걸 하나 하는데도 집사람하고 애가 너무 불안해하는 거예요. 제가 일상생활을 못하니까. 근데 그렇게 안 하면 이렇게 통과가 안 돼요. 뭔가를 이룰 수가 없어요. 그랬고 요즘에 기운이 없어갖고 동영상 촬영을 못 하겠어요. 좀 숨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계속 움츠리고 있어요. 왜냐하면 몸무게도 너무 빠져가지고 <laughs> 기운이 안 나는 거예요. 조금만 하면 그 따라 거 구정하고 거북목 다 돼 있는데도 그냥 이렇게 있어요. 기운이 없어갖고 그 체중도 지금 많이 빠져갖고 아, 이거 언제 빨리 회복되겠노 싶어가지고 이 출시 전까지 빨리 몸을 회복해갖고 또 머신 잘 만들어갖고 잘 세팅해갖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운으로 이야기했을 때 여러분들이 또 진짜 더 신뢰해 주시고 그걸 믿는데, 내 이렇게 기운 없이 헉 이러면서 영상 찍으면 정말 그런 기운들도 여러분들이 다 느끼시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었고 뭐 아는 게 없고 또 뭐 어떻게 보면 백도 없고 <laughs> 그렇게 막 부딪혀가지고 하나하나 하다 보니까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이제 디자인 등록까지 다 하고 이제 등록증은 이제 한 두세 달 뒤에 나오겠죠. 이제 출원을 했으니까. 그래서 이런 디자인으로는 이제 국내에서는 누구든지 이제 따라 만들 수도 없고, 요렇게 곡지고 요런 부분들 있잖아요. 이렇게 동그랗게 완만하게 라운드 지고, 또 요런 부품들, 요런 모양, 그 키패드의 위치, 요런 것들은 다 이제 제가 독점적인 권리를 가지게 됐다고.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 다 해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kc인증이 왜 힘들었는지, 왜 부서지는지 이야기 이제 부연 설명해 드렸는데 조금 재밌게 들리셨을지 모르겠어요. 요것도 이제 이렇게 마무리하고 또 요게 이제 3월 중순 되면 제가 판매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3월 초나 조금 넘어가면서 제가 이제 그 이제껏 썰 풀어왔던 거 목록 그 비공개를 해놓았던 거 오픈해 가지고 혹시라도 또 이렇게 제 이야기 재밌게 들어주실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픈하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진짜 열심히 하고 제 목표가 이렇게 하나하나 있어요. 그래갖고 저 기필코 왜 이렇게 영상 안 올리고 처박혀 있지 이러면 너무 기운이 빠져가지고 이제 좀 쉬고 있는 경우도 있고 뒤에서 이제 열심히 이렇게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니까 혼자 몸으로 하다 보니까 멋있게 막 직원 부려가면서 제가 그렇게 그 정도 걸어서는 안 되고 제가 누구를 가르치고 부려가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깜냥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갖고 그냥 저는 제가 체력이나 시간이 제 혼자 몸으로 할 수 있는 대로 그냥 열심히 하고 그거 그냥 받아들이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게 여러분들에게 또는 대한민국의 그 동호인들의 어떤 수준이나 동호인들 수준이 높아야지 이제 선수들도 이제 유려한, 뭐 수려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? 안 그러면 대단한 그런 사람들, 선수들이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. 작은 거라도 그냥 Made in Korea, 한국 자체 브랜드에서 이런 게 계속 이렇게 발버둥 치면서 계속 잔뿌리처럼 이렇게 확장해 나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. 저는 그런 가치에 조금이라도 더 노력하고 싶고 그런 자부심으로 이렇게 살아가고 싶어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